조직 스토킹의 그늘, 노인을 향한 잔혹한 집단 괴롭힘, 가해자들은 왜 멈추지 않는가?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제목 조직스토킹의 그늘, 노인을 향한 잔혹한 집단 괴롭힘 가해자들은 왜 멈추지 않는가? 조직스토킹 이 단어의 울림은 누구에게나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특히 노인들에게는 그 곤란함이 더욱 두드러지죠. 지금 이 순간 우리 주변의 가해자들은 귀여운 반려동물처럼 우리만의 특별한 관계를 주장하며 노인들을 대상으로 집단 괴롭힘을 일삼고 있습니다. 과연 이들이 이렇게 버젓이 몰려드는 걸까요? 이들 팀은 세상에 존재하는 가장 참신한 괴롭힘의 방식으로 노인들을 타겟으로 삼고 있습니다. 모르는 사람에게는 꽃처럼 보이는 그들의 속삭임 마치 비밀스런 연애 편지를 주고받듯 숨기고 싶은 이야기거리를 일상 속 대화에 끼워 넣는 것이죠. 그 할머니 또 이상한 표정 지어. 혹은 할아버지 이번 집회에서 뭘 봤냐? 궁금해. 대놓고는 못하지만 악랄한 속삭임으로 그 곤혹스러움을 긴 세월에 걸쳐 증폭시키죠. 그리고 멀리서 큰 소리로 외치는 그들의 모습 마치 공사장 인부가 공사소음에 묻혀 한마디 던지며 웃음을 짓는 듯합니다. 할아버지 그 마스크 제대로 쓰고 다니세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